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 한 분 한 분 최대한 자세하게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질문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짧게 짧게 대답 드리는 부분 좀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루꼬요님, 사월 음주운전 교통사고 영 점 일삼팔 이 주로 피해자는 나오셨고요. 면허 이 년이죠. 사고니까 벌금 나오고요. 음주운전 벌금은 대략 천만 원 정도 사고 있으면 피해자와 합의를 하더라도 벌금이 좀 줄어들 수는 있지만 그래도 천만 원 언저리. 검찰청 기소로 통지서 받았는데 그거는 이제 벌금 단계예요. 경찰서 조사, 그 다음에 검찰청 송치, 검찰청에서 법원에 기소, 기소 이후에 선고, 기소에서 구공판으로 가면은 공판, 그 다음에 선고. 다만 법원에서 약식 명령으로 끝날 것 같으면은 따로 구공판 잡히지 않습니다. 벌금으로 끝나겠죠. 이렇게 이제 절차가 흘러가니까 이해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는 항상 카페와 유튜브 게시판이 열려 있습니다. 또한 질문은 모두 무료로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유튜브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에게 좋아요와 구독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